오늘 중대본에서 논의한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 추가 조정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추가 조정 방안은 일 단계 의무 조정 이후에 방역 상황 검토와 전문가 의견 수렴 및 중대본 논의 등을 거쳐 마련하였습니다. 지난 일월 삼십이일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 조정 추진 방안에 따라 일부 시설을 제외하고 실내 착용 의무를 권고로 전환하였습니다. 조정 이후 한 달 이상의 기간이 경과하였음에도 코로나십구 발생 감소세는 유지되었고, 국민 여러분 또한 자발적인 마스크 착용 실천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에 방역당국은 추가적인 의무 조정을 통해 일상회복에 한 걸음 더 나아가고자 합니다. 삼월 이십일부터 버스와 지하철 등 대중교통수단 전체에 대한 마스크 착용 의무는 전면 해제됩니다. 대중교통의 경우 일 단계 의무조정 이후에도 코로나십구 발생 감소세가 유지 중이고, 의무 없이도 실내 마스크 착용 의향이 높게 나타나는 점을 고려하여 대중교통 이용자가 자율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영역을 확대하고자 합니다. 추가로 대형마트나 터미널 등에 위치한 벽이나 칸막이가 없는 대형시설 내 개방형 약국에 대해서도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합니다. 이들 약국은 국민들께서 처방 조제보다는 일반 의약품 구매를 위해 많이 이용하시고 있고, 벽이나 칸막이가 없어 실내 공기 흐름이 유지되며 다른 공간과 명확히 구분되기 어려운 점 등을 고려하여 결정하였습니다. 다만 추가 조정 이후에도 출퇴근 시간대 등의 혼잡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 대형 시설 내 개방형 약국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은 마스크를 자율적으로 착용해 주시기를 권고드립니다. 이번 추가 조정이 시행되더라도 마스크 착용이 코로나십구를 비롯한 많은 호흡기 전파 감염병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는 가장 기본적인 수단이라는 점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안정적인 일상 회복에 더욱 가까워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자율적인 방역 수칙 실천과 생활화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제 남은 방역 조치가 크게 두 가지, 의료기관 등의 마스크 착용 의무와 확진자 격리 의무 정도가 남아 있는데, 이 어, 마스크 의무 이 두 가지 조치 완화 또는 해지는 언제쯤 또 어떤 방식으로 구상하고 있는지, 어, 마스크 착용의 이 단계 조정에 대해서 집중해서 먼저 말씀 한번 주시고, 또 이후 질문은 상황총괄단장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그 마스크 착용 의무가 대중교통수단과 또 일부 어, 개방형 약국에 대해서 해제된다고 하더라도 어, 다른 의료기관이나 약국 그리고 감염 취약시설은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유지됩니다. 이 부분은 향후 위기단계 조정이나 감염병 등급 조정과 연동하여 어, 해제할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자문위에서 약국의 경우에 이용 시간이 짧음으로 모든 약국에 대해 마스크 의무 조정이 필요하다라는 취지로 제언을 했었는데, 당국에서는 대형 시설 내에 마스크 어, 약국으로만 의무 조정을 한정한 이유는 무엇인지 어, 질문이 있습니다.
네, 그 브리핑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대형 시설 내 약국은 벽이나 칸막이가 없는 개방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용자들이 그 이용하실 때 일반 삼경 그 대형 시설 내 다른 기관들과 어, 구분하기가 어려운 점들, 그리고 실내 공기 흐름들이 동일하게 유지되는 점, 그리고 어, 처방전 조제를 위한 이용보다는 어, 일반 의약품 약 일반 의약품 구매에 많이 이용한 점을 고려하였고요. 일반 약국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의심 증상자라든지 고위험군이 이용할 가능성이 많고 의료기관 이용 후에 바로 이용하게 되면서 그 이용자의 흐름이 유지된다는 점을 고려하여 의료기관과 함께 의무에 관해서는 고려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조치로 병원과 약국 외에는 마스크 의무가 모두 해제가 되는데, 물론 자율적인 권고는 어, 저희가 당부드리고 있습니다. 마스크 의무에 대한 해제가 향후에 어, 방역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 궁금하다는 질문이 있습니다.
네, 그, 어, 마스크, 어, 착용 의무가 이제 그 대중교통까지 해제가 되었기 때문에 유행 규모를 좀 일시적으로 증가시킬 가능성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그렇게 큰 폭으로 생각이 되지는 않고요. 관리 가능한 수준 내에 머무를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말씀드린 대로, 어, 그 방역 상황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동향을 좀 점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고위험군들, 그리고 이제 증상이 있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마스크를 자율적으로, 어, 착용을 해주시도록 계속적으로 저희가 홍보하고 안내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노력을 통해서 방역 상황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서 말씀드렸듯이 삼월 이십일부터 어, 대중교통과 대형시설 내 개방형 약국에서의 마스크 착용이 의, 의무에서 권고로 전환되게 됩니다. 어, 대부분의 시설에서 이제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되면서, 어, 우리는 그 새로운 일상회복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일 차 의무 조정이 시행된 이후에도 어, 많은 국민들께서 그 실내에서의 마스크 착용을 상황에 따라서 자율적으로 실천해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 사회에서 약자를 보호하는 배려의 마음이 생활 방역으로 이어져서 일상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생활이 불편함에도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되는 현장의 의료진과 일선 방역 담당자분들의 노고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어, 증상이 있는 경우 그리고 고위험군 등 앞으로도 방역 당국의 권고에 따라서 자율적으로 마스크 착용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역 당국은 앞으로도 국민들의 일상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